최근 친환경 에너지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면서 에너지 저장 장치, 전기자동차, 전기자전거 등 친환경 에너지 제품들에 적용되는 배터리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른 배터리의 라이프 사이클 개선 및 효율 증대, 그리고 안정성을 높이는 기술에 대한 시장의 요구도 자연스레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 아나로그월드에서는 시장의 요구에 맞추어 아나로그 디바이스의 LTC68 시리즈를 적용한 BMS 시스템 평가 보드를 출시했습니다. 기존의 BMS 솔루션은 정밀도가 높지 않고 통신 불량의 문제, 긴 셀 전압 측정 시간의 문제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이러한 문제 해결을 통해서 배터리의 안정성 확보 및 배터리의 라이프 사이클 개선에 대한 숙제를 해결할 필요가 있다는 점에서 출발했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에 맞서 아나로그 디바이스의 LTC68 시리즈는 십육 비트 에이디 컨버터를 탑재해서 셀 accuracy를 높이고 내장형 two wire 아이에스오 에스피아이 인터페이스를 통해 안정된 통신을 구현했습니다. 십팔 셀을 지원하는 LTC 육팔일삼을 기준으로 셀 측정 시간이 이백구십 microsec로 단축됐으며 배터리 라이프 사이클 개선을 위해 internal, external passive cell balancing 기술을 적용했습니다. LTC 육십팔 시리즈는 다양한 셀 구성 지원을 위해서 육 채널까지 지원하는 LTC 육팔일공, 십이 채널을 지원하는 LTC 육팔일일, 십오 채널을 지원하는 LTC 육팔일이, 그리고 십팔 채널을 지원하는 LTC 육팔일삼을 이용해서 BMS 평가보드를 준비했습니다. 아나로그월드의 BMS 시스템은 이 타 제품과는 비교가 안 되는 차별점을 갖고 있다는데요. 평가보드를 담당하고 계시는 아나로그월드 팀장님, 고객사에서 개발할 때 어떠한 고려할 사항들이 있을까요?
네, 배터리 시스템은 우수한 배터리, 정확한 배터리 상태 모니터링, 배터리 이상 발생 시 빠른 제어가 필요합니다. 최근 고객사에서는 다양한 배터리 종류와 대용량 요구에 따라 사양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는 추세이며 개발해야 하는 제품의 종류도 점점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요즘에 특별히 고려하고 있는 사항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최근에 고객사들은 어, 배터리 라이프 사이클 개선을 위해서 다양한 배터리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리튬 인산철은 배터리의 충전, 방전 사이클이 기존 리튬이온 배터리보다 길어서 선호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리튬 인산철은 방전 곡선이 flat하여 높은 셀 전압 accuracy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양을 만족할 수 있는 제품을 아날로그 디바이스에서는 LTC 육십팔 시리즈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브이 버스, ESS 등에서는 통신 라인이 길어지면서 이엠아이에 취약한 환경에 노출되고 있습니다.
아날로그 디바이스의 two wire 아이소 에스피아이 통신 방식은 노이즈에 강해서 긴 통신 라인에서도 안정적인 동작을 가능하며 이엠아이 마진을 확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 그렇군요. 이 정상적인 통신을 이어갈 수 없게 되면 어떤 결과가 발생하나요?
네, 정상적인 통신이 되지 않으면 배터리의 현재 상태를 정확하게 모니터링하고 컨트롤할 수 없게 됩니다. 만약 배터리의 폭주가 발생되어 제어가 불가능한 상태가 된다면 배터리의 폭주를 차단하지 못하고 화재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배터리의 정확한 전압 측정과 배터리 주변의 온도를 정확하게 모니터링할 필요가 있고 빠르고 정확한 제어를 해야만 합니다. 아날로그 월드에서 개발한 BMS 평가보드는 백 마이크로볼트 단위의 어, 셀 전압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이에스에스나 이브이 버스와 같이 배터리 팩을 적층하는 경우 two wire 에스피아이 통신 방식을 이용한 daisy chain을 통해서 통신 라인을 단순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통신 장애를 줄이기 위한 redundancy 기능으로 reversible daisy chain 구현이 가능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total 전압 측정, die temperature 모니터링, 지피아이오를 통한 온도 및 전류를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출시된 LTC68 시리즈 제품은 제품 간 two wire 아이소 에스피아이 통신 라인을 이용해서 total cell 측정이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BMS 평가 보드는 기본적으로 제품의 성능을 확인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reference를 제공함으로써 개발 기간 또한 단축할 수 있습니다. 아나로그월드는 차기 모델로 에이엠아이 이 점 영을 지원하는 에너지 측정 솔루션 또한 개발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